할로할로방 반갑다 명품들. 예, 같은 날입니다. 같은 날이어가지고 아직 준비를 못했어요. 다음 주 촬영 때는 제가 할로할로방 멋지게 재밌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션 심리학이라는 주제고요. 주제만 들었을 땐 되게 거창한 것 같은데 그렇게 내용은 거창하지는 않습니다. 간단한 거고요. 당연한 거예요. 패션 심리에 끼치는 영향을 조사한 미국 심리학 자료를 근거로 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러니까 구두를 신고 수트를 입고 타이를 맨 거 하나로 내 자세가 좀 달라져요. 허리도 좀 곧게 펴지고요. 이거는 해보시면 알아요. 뭐 이렇게 늘어질 수 있는 옷이 아니에요. 불편해서. 내가 어떤 사람을 대할 때 하는 행동들도 좀 많이 달라집니다. 격식 있는 옷들은 사업을 하는데 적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요. 그래서 보통 영업사원들은 다 정장을 입습니다. 그러니까 수트를 입는 것만으로도 자신감이 생기고 일의 능률을 높여준다는 실험 자료가 있답니다. 실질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도 수트를 입고 구두를 신었을 때 뭔가 격식을 차리려고 스스로 노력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어, 그 책에도 논문에도 인싸라는 말이 나오나요? 아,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람들과 더 잘 어울리고 편하게 나아가려면 캐주얼을 입는 것이 훨씬 더 좋다는 거죠. 그리고 캐주얼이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기에는 훨씬 조, 좋은 아이템입니다. 왜냐면은 수트도 개성을 담을 수는 있지만 어느 정도의 뭐 모양이나 이런 것 때문에 한계적인 게 있고요. 옷이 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캐주얼은 그렇지 않잖아요. 내 성향이나 뭐 나의 색깔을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예. 이 옆에 이 키 큰 사람 광수예요. 굉장히 개성이 있습니다. 이런 옷을 보면 저는 광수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만큼 얘의 성격이나 얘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그런 옷들이 좀 드러나고요. 똥똥한 게 달라붙어 있죠. 약간 나홀로 집에 도둑들 같죠? 네. <laughs> 조금 나의 편안함을 더 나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옷들이 캐주얼 룩이 아닌가 싶어요. 세 번째. 맞는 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게 틀린 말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게, 운동을 아예 안 하면서 운동복을 입으면 살을 빠지길 바라고 이러는 거는 진짜 큰 오산이고요. 운동복을 입고 있어야 운동을 시작이라도 한다는 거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내가 수트를 맨날 입고 있는데 어떻게 운동을 하겠습니까? 만약에 뭐 농구를 한다, 아니면 골프를 친다, 여러 가지 운동을 했, 한다고 했을 때 거기에 맞는 복장을 저는 엄청 무조건 되게 신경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야 여기에 맞춰서 내 몸이 세팅이 되는 느낌? 그리고 기분도 좋아져요. 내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면서 준비하는 과정이잖아요. 운동복만 입어도 운동한 효과는 없지만 세팅이 된다 라는 것까지. 사 번. 아, 이거 되게 좋아요. 교복 아니면은 진짜 딱 은행 업무 뭐 이런 약간 특수 직업에만 해당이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뭐 카페에 가도 딱 뭔가의 한 포인트, 뭐 모자면 모자, 앞치마면 앞치마, 그런 것들 보면은 그 가게 분위기가 보이거든. 전체적인 분위기를 조금 세련되게 갖고 왔구나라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미지가 확 달라집니다. 소속감을 느끼기도 느끼지만 그 전체적인 분위기가 또 딱 형성이 되기 때문에 가볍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유니폼을 입는 것만으로도 소속감이 생기면서 직업에 더 집중하게 만들어줘요. 만약에 내가 졸업을 했는데 후배들이 내 교복을 입고 다녔을 때, 아, 우리 학교 이런 생각 있잖아요.
우정 반지 이런 것도 비슷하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laughs> 진짜.
아, 그죠.
그죠, 맞잖아.
저.
맞아요.
내 친구들 끈끈한 나의 우정, 뭐 심리적으로는 굉장히 소속감을 들게 하지. 어떤 브랜드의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사회적 지위, 지지하는 정당에도 영향을 줌. 고가의 브랜드를 입는 것만으로도 보수적이고 자본주의 성향이 강하다는 이미지를 갖게 됨. 어, 그렇구나. 분명히 어느 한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컬렉터들이 있거든. 어쨌든 파타고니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연 친화적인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 브랜드들이 지향하는 어떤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거를 또 같이 지향하는 거에 따라서 이 사람의 뭔가 심리나 아니면 이 사람의 성격이 조금 보이기는 하죠. 그다음에 여섯 번째, 밝은 색감의 옷을 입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에너지도 생김. 맞는 것 같아요. 쨍한 옷을 입었을 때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좀 쨍한 옷들을 입고 나도 인스타그램 같은 데 올렸을 때 사람들이 되게 더, 더 좋아해 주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을 봤을 때도 칙칙한 옷보다는 밝은 옷을 입은 사람들한테 눈길이 가는 게 마찬가지고, 쇼핑할 때도 밝은 옷에 눈이 가. 근데 내가 이걸 과연 입을 수 있을까?
맞아요.
라는 생각 때문에 더 어두운 옷과 그냥 화이트 아니면 이런 걸로 가는 거지. 지금 봐봐, 나 기분 좋아 보이잖아. 밝은 옷을 입고 있는 내가.
진짜 빵 때문에
아니 아니 너 밝은 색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십시오, 여러분도. 남들에게 잘 보이지 않는 아이템들도 어떤 색감을 입느냐에 따라서 내 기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여기는 뭐 양말은 저는 다 화이트 컬러를 신었지만 네온 컬러의 비니를 쓰고 옐로우 컬러의 비니를 쓰고 이런 컬러들이 되게 기분 좋아지는 것 같아요. 딱 그냥 셀카를 찍고 사진을 찍어도 봤을 때 기분이 되게 좋고, 이런 환한 배경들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이런 거 아니라 액세서리 같은 거 슬쩍슬쩍 보였을 때 사람들이 알아봐줘. 그러면 기분이 또 되게 좋아져요. 어, 이런 아이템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아이템들은 그래도 금액대가 많이 나가진 않잖아요. 비니 같은 것도 보세도 상관없고요. 양말도 마찬가지고 몇천 원의 행복입니다. 양말도. 소소한 행복을 좀 찾아가는 것도 여러분들의 자존감이나 삶의 질을 높이는 데는 굉장한 효과를 내는 겁니다. 속옷 중요합니다. 남자들이 옛날에는 빼, 빠지지 않는 패션 아이템 중에 하나 꼭 들어가는 게 속옷이었어요. 저도 속옷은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어,
이렇게 패션의 심리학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항상 그냥 몸으로는 느끼고 있고 머리로는 느끼고 있었던 걸 이렇게 글로 보니까 또 신기하네요. 재밌고. 어쨌든 오늘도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 유익한 시간이었고 십만 빨리 찍고 싶어요. 실버 버튼 받고 싶어요. 요즘 실버 버튼 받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버거요.
누가 받았어요? 아, 아,
저걸
아, 이건 장난이고요.
그러네.
저희는 뭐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연연하지 않고 어쨌든 계속 쭉 노력해, 노력해 나가는 기방씨가 되겠습니까?
아, 이거
되겠습니까?
<laughs> 되겠습니까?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게.
입니다.
야, 또 봅시다.
네.
할로할로방!